Collect, collect, collect. 수집하다, 모으다. 나는 스티커 모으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 스티커 모으는 거 좋아해요. 자, 주어 동사 저는, I 동사는 좋아합니다. 좋아하다, like, like. 뭘 좋아해요? 스티커 모으는 것을, 모으는 것을. 자, 모으다, collect, collect를 써야 돼요. 꼭 해, 여기 모으는 것을이라는 거기에 해당되는 단어 없어요. 모으다를 모으는 것을이라고 바꿔줘야 돼. 그게 뭐냐? 바로 앞에다 to를 붙여주면 돼요. like이 있잖아. 좋아하다라는 동사 있는데 또 모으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얘를 모으다가 아닌 모으는 것을 라고 을에 해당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to, to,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영상 되게 중요해요. 봐주시고요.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나는 좋아해. 뭘? 모으는 것을. 그래서 얘를 동사가 아닌 모으는 것을 목적어 역할을 하게끔 to를 붙여주면 돼서 I like to collect. 뭘 모으는 거? 스티커, 스티커. Stickers, stickers. 하나만 모으는 거 좋아하는 게 아닐 테니까 복수로 썼습니다. 복수명사 스티커들 S 붙여준 거예요. 나는 스티커 모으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저, 저가 진짜 그래요. 제 취미가 스티커 모으는 거예요. I like to collect stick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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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취미는 스티커 모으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나의 취미는 스티커를 모으는 것이다. 주어가 어디까지예요? 나의 취미는 까지가 주어죠. 은는이가 해당되는 거. 나의 취미. My hobby, hobby, hobby가 취미예요. 취미. 요거 꼭 암기해야 될 중요 단어. 나의 취미는 스티커를 모으는 것이다, 것이다. 여기서는 동사가 뭐예요? 이다, 이다, 이다잖아. 이다, 이다. 별뜻 없는 동사는 비동사. 비동사는 두 가지 뜻밖에 없어요. 뭐뭐 이다, 어, 또는 장소 어디 어디 있다. 지금 별뜻 없는 이다, 이다, 스티커 모으는 것이다, 이다, 이다. 비동사죠. 주어가 나의 취미는 복수 아니죠. 그리고 나도 아닌 너도 아닌 제삼자 하나, 단수잖아. 지금 복수가 아니니까. 그럴 때 비동사는 Is, is, is가 오는 거예요. My hobby is. 나의 취미는 이다. 뭐? 네 취미가 뭔데? 스티커 모으는 거. 스티커 모으다. 모으다. Collect stickers 해줘야죠. Collect. 모으다. 뭘? Stickers. 스티커를. 근데 여기 앞에 이다, 이다, is 있잖아. 비동사 is 있는데 또 collect. 모으다라는 동사 올 수 없어요? 그럼 얘를 동사가 아닌 다른 역할 하게끔 앞에다 뭘 붙여? To, to, to를 붙여줘야 돼. 그럼 얘는 이제는 모으다가 아닌 모으는 것은 내 취미는 이다 뭐? 스티커 모으는 것, 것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동사가 있어. 근데 또 동사 왔어? 그럼 얘를 동사가 아닌 다른 역할 하게끔 앞에다 뭘 붙인다고요? To, to, to를 붙여주는 게 바로 to부정사예요. 나의 취미는 스티커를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to collect stickers. My hobby is to collect stickers. My hobby is to collect stickers. 커, 스티커 모으는 것은 내 취미야. 스티커 모으는 것은 내 취미다. 어디까지가 주어야 지금? 스티커 모으는 것은 까지가 주어죠. 은는이가 해당되는 게 주어니까. 그럼 이거 주어를 어떻게 할 거야? Collect stickers? 여기가 요것만 쓰면 주어예요? 자, collect는 동사예요. 모으다. 그럼 얘를 지금 주어로 바꿔줘야지. 주어로 바꿔줘야 될 거예요. 주어 역할 하게끔 해줘야죠. 그러면 얘를 그냥 이대로 쓰면 모아 모아 스티커 모아 명령문이 돼요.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오면 명령문이 돼요. 근데 얘를 스티커 모으는 것은 이라는 주어로 바꿔줘야지. 그럼 얘를 주어 역할 하게끔 앞에다 to, to를 붙여주면 돼요. To collect stickers. To collect stickers 하면 스티커 모으는 것은 이다, 이다. 뭐? 나의 취미. 자, 이다, 이다. 별뜻 없는 동사, 비동사가 와야 되는데 여기서 주어가 뭐예요? 복수예요? 단수예요? 응? 자, 스티커가 주어가 아니에요. 스티커 모으는 것은이에요. 행위를 하는 거잖아요. 행위를 하는 게 어떻게 셀 수가 있어요? to부정사가 주어로 왔을 때는 항상 단수 취급. 응? 아니, 스티커 모으는 게 어떻게 셀 수가 있어? 그쵸? 행위를 나타내는. 그리고 또 to부정사가 주어로 오면 그거는 복수 취급 안 해요. 무조건 다 단수 취급이에요. 단수. 수일 때 비동사는 is, is, is예요. To collect stickers. 스티커 모으는 것은 이다. Is. 뭐? 뭔데? 내 취미. My hobby. My hobby. To collect stickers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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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hobby. Travel, travel, travel. 여행하다. T R 같이 잡아서 치읓 소리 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travel, travel, travel 하셔도 됩니다. 나는 전 세계를 여행하고 싶어요. 세계를 돌아다니고 싶어요. 자, 나는 I 뭐뭐 하고 싶다. Want, want 여행하고 싶대요. 전 세계를. 자, 여행하다가 우리 travel 했죠. 그럼 여기 want 일반 동사, 동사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뒤에 오는 travel을 동사가 아닌 다른 역할을 하게끔 뭘 붙여요? To, to, to. I want to travel. 나는 여행하고 싶습니다. 어디를? 전 세계를, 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요. 우리 around the world, around, around가 뭐뭇의 둘레, 뭐뭇의 주위에 라는 뜻이에요. The world, 세계 주위를, 즉 세계 일주가 around the world예요. Around the world. 그래서 travel around the world 하면 세계 일주를 하다, 전 세계를 여행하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싶습니다. 즉 세계 일주하고 싶어요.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나의 꿈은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이다. 내 꿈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이다. 주어가 나의 꿈은 이죠. My dream, my dream. 이다. 나의 꿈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이다. 이다. 별뜻 없는 동사, 비동사. My dream. 복수형 아니죠? 들 아니잖아. 그럴 때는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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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ream is. 내 꿈은 이다. 뭐, 네 꿈이 뭔데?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
그게 뭐였어요? Travel around the world. Travel around the world. 여기 앞에 is, 비동사 있잖아요. 근데 또 travel, 여행하다 라는 동사가 또 올 수 없죠? 그럼 얘를 동사가 아닌 다른 역할을 하게끔 앞에다 뭘 붙여줘요? To, to, to. 그쵸? 그러면 나의 꿈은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다 라고 완전한 문장이 되죠. My dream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My dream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My dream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나의 꿈이다. 전 세계를 일주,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이 나의 꿈이다. 자, 문장 바꿔보세요. 응? 이제 문장 만들어 보세요, 이거를. 아까 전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 즉 세계 일주를 하다가 travel around the world였죠. 이게 지금 주어가 된 거야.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은 내 꿈이다. 주어가 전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은 이거잖아요. 근데 얘를 travel 동사가 아닌 주어로 바꾸기 위해서 앞에다 뭘 붙이면 돼요? 그럼 이대로 쓰는 게 아니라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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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ravel around the world 하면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을, 즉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은 이라는 주어가 됩니다. 주어라고 해서 항상 단어가 하나, 나는, 너는만 오는 게 아닙니다. 은는 이게 아예 해당되는 말이에요. 이렇게 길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전 세계를 일주를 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단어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To travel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은, 즉 travel을 여행하다, 동사가 아닌 주어 역할을 하게끔 앞에다 to만 붙여줬어요. 그럼 이제는 것은이 됐어요. 것은 이다. 마찬가지로 주어가 복수가 아니잖아요. 응? 여행하다가 셀 수 있어요? 복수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to부정사가 주어로 왔을 때는 항상 단수 취급 is, is, is 뭐예요? My dream, 나의 꿈. My dream, 전 세계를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이 나의 꿈이다. 세계 일주 하는 것이 내 꿈이야. To, to travel around the world is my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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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연습해 볼게요. Stay, stay, stay. 장소에 머무르다, 그대로 있다.
Win, win, win. 이기다. Lose, lose, lose. 지다, 패하다. Take, take, take. 가지고 가다, 가져가다. Go home, go home, go home. 집에 가다 또는 집으로 가다. Go back, go back, go back. 뭐뭐로 돌아가다. Go for a walk, go for a walk, go for a walk. 산책하러 가다 또는 산책하다. Go to bed, go to bed, go to bed. 잠자리에 들다, 자다. Collect, collect, collect. 수집하다, 모으다. Travel, travel, travel. 여행하다. 이번엔 거꾸로. 장소에 머무르다, 그대로 있다. Stay, stay, stay. 이기다. Win, win, win. 지다, 패하다. Lose, lose, lose. 가지고 가다, 가져가다. Take, take, take. 집에 가다. Go home, go home, go home. 뭐뭐로 돌아가다. Go back, go back, go back. 산책하러 가다, 산책하다. Go for a walk, go for a walk, go for a walk. 잠자리에 들다, 자다.
Go to bed, go to bed, go to bed. 수집하다, 모으다. Collect, collect, collect. 여행하다. Travel, travel, travel.